소름.
오늘 알아볼 영웅은 아스테리오스.
그거 미노타우로스 아이가?
맞다. 미노타우로스가 미노스의 소라는 뜻이고 본명은 아스테리오스다.
아스테리오스는 무슨 뜻인데?
전에 스텔라가 별이라고 했잖아. 아스테리오스의 아스테리 그거거든. 별의 왕이라는 뜻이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 미노타우로스가?
맞지? 게임이나 소설에 나오는 그 소대가리 인간의 원조다. 그럼 얘에 대해 아는 거 있나?
미노스 왕의 아내가 포세이돈에게 소에 빠진 저주를 받고 애를 낳았는데 그 애가 미노타우로스 아이가?
잘하네. 왜 저주받았는지 아나?
미노스 왕의 아내가 포세이돈이랑 사귀었는데 포세이돈 차고 미노스 왕이랑 결혼해서 그런가 아이가?
응, 아니야. 미노스 왕이 있던 크레타 섬의 특산품이 흰소인데 이걸 포세이돈에게 바친다고 했는데 미노스 왕이 빼돌린 거야. 그래서 포세이돈이 빡쳐서 네가 그렇게 소를 좋아하면 네 아내도 소를 좋아하게 해주겠다 하면서 저주를 걸었어.
왜 미노스 왕한테 저주를 안 걸고 잘못 없는 아내한테 거는데?
그리스 신들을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 팔에 모기가 물었는데 다른 모기라도 보이면 잡아 죽이잖아. 그런 거다. 그래서 다음은?
미궁에서 사람 먹고 자라다가 테세우스한테 퇴치당한 거 아이가?
맞지? 그 미궁이 다이달로스가 만든 미궁이고 이카루스가 하늘 날다가 떨어진 이야기도 나오지.
얘 첫 출연은 페그오 아이가?
맞다. FGO 스토리 일 부 삼 장이랑 이 부 일 장에서 나온다.
씨엠에서도 본 거 같은데?
스토리 씨엠은 아니지만 잠깐 나왔지.
私はエウロペ です。
에프지오에서 인간관계는 돌고 돌아서 에우로페랑 연관은 있는데 이게 따로 나오진 않는다.
ご きげんよう。
자세히는 어떤 관계길래?
소 시리즈인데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제우스가 이오라는 여자랑 바람피다가 들켜서 소로 바꾼 이야기 아나?
들어봤지? 헤라가 그 소 데리고 가서 제우스가 헤르메스 보내서 구출시킨 거.
그래, 그 와중에 아르고스 공작새 이야기도 나오잖아. 그 이오의 후손이 에우로페다. 사족으로 이오는 이집트 신화의 이시스랑 동일시된다고도 한다.
에우로페는 누군데?
제우스가 소로 변해서 꼬신 여자.
아, 그건 들어봤지.
유럽의 어원이기도 한 에우로페의 아들이 미노스 왕이다. 그리고 그 아들이 아스테리오스.
소름.
완전 흑우 집안이지. 추가로 궁금한 거 있나?
미노타우로스 하면 도끼 들고 많이 나오잖아. 그 이유가 뭔데?
일단 뭐 덩치 큰 거한하면 도끼가 어울리는 것도 있고 크레타 유물 중에 소그림이랑 양날 도끼가 많이 나온 것도 있지.
そうですか.
그리고 미궁이 영어로 labyrinth인데 이게 크레타 섬의 미노타우로스 미궁 라비린토스에서 나온 거고 이게 도끼라는 뜻의 라비리스에서 온 거다.
야, 그리스어 대단하네.
그러고 보니까 소는 초식동물 아이가? 왜 인육 먹는 거지?
미노타우로스가 천하장사잖아.
그렇지.
천하장사 소세지 많이 먹었을 거 아이가? 거기에 인육 들어있다.
그게 뭔 소린데?
이거 봐라.
뭔데 이거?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이건 뭔데? <laughs> 그리고 또 딴 거 궁금한 거 있나?
아까 보니까 도끼든 버서커랑도 닮았던데 관련 있나?
그럼 다음에 에릭에 대해서 알아보자.